예, 예, 예.
아니야.
지금 시작했습니다.
오프닝 지금 뭐야? 라, 라이브 시작이야?
어, 시작했어요.
어, 좋습니다. 지금 우리 손이 바뀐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laughs> 손이 바뀌었습니다.
아, 오케이.
뭐 리모컨 뭐 어디 갔어요?
예.
음, 이런 건 다 원위치.
궁금하네요. 지금 라이브 지금 몇 달 만에 켜, 켜보는 거죠?
라이브.
그때 우리 늑대 사냥 때 한번 켰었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아, 일단 빨리 진행합시다.
네.
자, 여긴 어디?
월미도!
월미도. 우리가 월미도 왜 왔죠?
그냥, 어, 야, 들어왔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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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아니, 그런 거 지금 신경 쓰지 마.
아니, 아니, 그래도 소통을 해야지.
어, 일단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어, 지금 홍보대사 최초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데, 저는 선글라스 껴갖고 지금 채팅 안 보이는데 지금 소통 좀 해주시죠.
아, 최초 브이로그. 아, 뭐 저보고요? <laughs> 난 선글라스 안 꼈어?
네, 소통. 아니, 아니, 아, 저보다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예.
<laughs>
아, 빨리 빨리 소통 좀 해주시죠. 나 선글라스 벗을 수가 없고 지금.
자, 좋습니다.
안 보여. 하나도 채팅이 안 보여. 어.
우리 왜 왔죠? 여기 월미도에?
아, 브이로그 찍으러 왔습니다.
음, 브이로그 찍으러 왔어요?
어, 지금 저희 바다 처음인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한 분, 한 분.
아까 hi, hi라고 누구 어떤 분이 해주셨는데, 아, 덥다.
네, 반갑습니다.
빨간 중고차 그냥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저희 라이브 지금 몇 달 만에 핀 거죠?
진짜 우리 오랜만에 켰습니다.
네.
자, 일단 소통 반갑습니다.
자, 네. 오늘 저희가 촬영을 했죠?
네, 황토 일가.
어디 했죠, 촬영을? 일가. 네.
네, 거기 황, 황토 인테리어 하는 데시잖아요.
황토 일가 촬영을 했는데, 황토, 음, 네네네.
네네네. 주로 사찰과 뭐 또 한옥집 위주를 많이 했죠.
그리고 끝, 네. 네. 그쵸, 그쵸.
오늘 한 데는 병원, 한의원.
네.
네, 그렇습니다.
끝나고 지금 월미도 지금 공영 주차장, 제이 주차장? 네, 차 대고 지금, 지금 브이로그 찍으러 왔는데, 바다를 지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바다, 아, 뭐 저는 자주 봤어요.
아, 저는 오랜만에 봐요.
네, <laughs> 자주 최근에 많이 내려왔잖아.
아, 아, 아.
장흥, 광양, 뭐, 예, 부산 많이.
예, 인천의 바다는 어떤 느낌입니까?
아, 인천의 바다는 난 또 인천 상륙작전 <laughs> 떠오르죠.
예. 이- 인천 상륙작전.
네.
네.
바로 이곳이 그곳입니다.
그래요?
네.
어.
네, 인천, 요 저기 그 기념비도 있어요.
저기가 송도인가요?
저기가 송도 모르겠어요. 일단 딴 얘기 <laughs> 모르 모르겠어.
아, 몰라요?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마이크 잘 들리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시끄러우시대.
시끄럽대요?
어, 가까이 하지 말래. 시끄럽대.
아, 지금 떴어?
<laughs> 아니, 내가 느끼기에 그럴 것 같아.
<laughs> 아, 네.
네.
에코 꺼갖고 아마 마이크는 잘 들릴 거예요.
자, 여기만 있지 말고요. 우리 이동하실까요? 네.
네, 가시죠.
자, 월미도.
응,
밥은 먹었으니까 뭐 회는 이 더운데 먹을 순 없고.
응, 네. 그쵸.
저희 지금 라이브 바다에서 하는 건 처음이죠?
네, 서해바다, 인천.
어. 우리 계속 존댓말 하는 방송 좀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반, 반말로, 반말로 가, 반말로, 반말로 가죠?
아, 노예. 아, 내가 왜 존댓말하고 있지? 혁아.
어, 형.
어, 내가 왜 존댓말하고 있었지?
<laughs> 그니까, 형도 이게 지금 직업병이야.
아, 이거 카메라 켜서 그래, 카메라.
이걸 계속, 아니, 그, 계속 이래, 이래 버릇해갖고 이거를 벗어날 수 없는 거야.
아니야, 이거 카메라 켜니까.
어, 어. 이걸, 그래도 뭐, 예의가 바른 게 낫지.
응. 그치, 그치.
어, 어, 잠깐만. 이거 뭔, 뭔, 뜬 거 같은데?
어, 어, 뭐, 데이터가 어쩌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진짜?
일단, 네, 여기,
와이파이 뭐 그런 건가?
월미도, 어, 저기 놀이기구, 저, 뭐, 뭐죠? 저, 큰 거 회전하는 거, 저 뭐라 그러지? 뭐, 대관람차?
너 뭐야? 난 바이킹밖에 몰라요.
아, 대관람차.
어, 어, 어,
저기 보이네요. 대관람차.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어, 어,
어. 이게 지금 월미도 열차?
어.
네, 열차길?
그러니까, 어.
이 위에. 네.
아, 이게 지금 제대로 지금 라이브 되는 거 맞죠?
네, 지금 채팅방 막 올라오고 있네요.
어, 채팅 나오네, 올라오네. 어.
네.
그, 이, 뭐, 아니, 안 보여요? 뭐, 뭐, 왜?
글이요? 땡겨서 봐야죠.
아, 왜 또 존댓말 안 해?
어, 땡겨서, <laughs> 땡겨서 봐야지.
<laughs> 또 존댓말 해?
땡겨서 봐야지.
어. 아, 어.
자, 여기 인천 상륙작전.
어, 그러네. 딱, 딱 있네. 여기.
상륙 지점.
어. 녹색 해안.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아니, 근데 나 이렇게 하니까 안 보여.
뭐가? 아, 역광, 역광.
그, 그렇게 하고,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이게 제대로 찍히는 건지 모르겠어.
어. 지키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지금 막 들어왔다 나갔다 해.
어, 어.
어. 자, 이, 아, 여기서 이제 자.
어, 이러면 되겠네.
이곳이 인천 상륙작전 상륙 지점 녹색 해안.
응. 인천 상륙작전. 네. 녹색 해안.
네, 이 지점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새벽 유엔군의 네, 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가 전함 이백육십일 척과 상륙군 미해병대 제일 사단 한국해병 제일 연대를 진두지휘하여 역사적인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한 제삼 곳의 상륙 지점 적색해안, 청색해안, 녹색해안 중 한 지점 녹색해안입니다.
네. 유엔군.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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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크, 묵념 한번 하시죠. 감사해. 우리 또 영웅들께.
묵념! 바로. 어.
자, 여기가 이제 인천 월미도 대관람차길.
네.
저기 저 한 뭐야 삼백 미터에서부터 타고 쭉 레일로 가나 봐요.
그쵸.
근데 이거는 나는 없을 때 와갖고 모르겠어요.
어. 저는 월미도 자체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십 대 때 한 다섯 번 와봤고.
어, 요, 요거 한번 볼까요? 뭐 있는지?
여긴 지도, 지도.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설명. 뭐 한 바퀴 돈, 이게 대관람차 이, 이 기차를 타고, 어, 기차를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뭐 여기 여행을, 관광을 하는 거죠.
뭐, 월미도 유람선도 있고, 어, 어. 그쵸.
네.
지금 우리 월미도 홍보대사 된 것 같은데요?
어, 월미도 홍보대사 좋네요.
예. 어, 왜 또 존댓말 나오냐?
네.
아, 큰일 났네.
좋다, 좋다.
<laughs> 아, 나 혼자 왔네.
<laughs>
<laughs> 우리가 너무 방송 이렇게 버릇해갖고 그래.
아, 뭐 어때? 존댓말을 하든 반말을 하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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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좋지 뭐.
음.
어.
저기 배가 가네요, 배가.
어. 자.
<clears throat>
어, 날씨가 좋아서 좋네.
어, 날씨가 더워, 더워.
어. 아니, 아니, 난 좋아. 이 날씨 좋아해.
어. 그것도 뭐야, 비 온다고 그러던데?
근데, 요런 게, 봐봐.
내, 내일 비 온다고.
어?
응, 응.
인천이잖아. 대천도 비슷해.
대천?
어.
응.
대천도 비슷한 느낌이야, 솔직히.
응. 대천도 서해잖아.
어, 비슷한 느낌이야.
응, 응.
이런 느낌 나.
자, 어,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있네요.
그치?
동네 사람, 아, 여기 관광객도 있어요.
어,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애기가 울어요.
어, 어, 세팅 좀 읽- 이거 뭐, 못 읽습니까?
아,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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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보시, 봐주시죠.
<coughs> 아유.
어, 뭘, 뭐래요?
뭐 하나요? 여기 재미있네.
응.
조회수가 참담한 거 빼고 뭐 그렇게 얘기하시면 조회수, 아니, 그러니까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 두 명밖에 없으니까.
뭐, 뭐, 조회수가 뭐라고? 아,
근데 어차피 우리는 지금 영상, 지금 사람보다 남기는 영상이잖아요.
그니까.
어차피 저장되는 거니까.
어, 저거, 저, 나 저 놀이기구, 형, 타봤, 타봤겠지?
어. 뭐 바이킹, 바이킹 한번 구경 가볼까요?
근데 나, 나 저런 거 못 타. 나 못 타. 아니, 속도공포증 있어, 어, 어, 속도공포증 있어갖고, 나 저런 거 못 타.
오, 왜 때려? 때리지 마. 어.
어, 저거 찍어도 재밌겠다.
사람들 얼굴 안 나오게 찍어야지.
어, 어, 맞아.
자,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그니까, 어,
오, 많다. 여기 뭐 이렇게 뭐가 늘어났네.
그니까.
놀이기구가.
나, 난 처음 와봐.
나 어렸을 때 이 앞에 거 나무 바이킹 하나밖에 없었는데.
어, 어, 처음 와봐.
아, 디스코 팡팡 그거까지 봤어.
어, 나 저거를 어렸을 때부터 싫어했어.
뭐 바이킹?
그거 바이킹을 싫어했어.
어.
나 그 느낌이 싫어. 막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막 꽉 이런 거 이거 싫어.
아, 심장, 심장 쩔, 쩔. 찌릿찌릿.
어, 나 그거 싫어.
어, 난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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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나, 난 싫어. 저 느낌이 왜 좋아? 나 물어보고 싶어요.
몰라, 그냥 스릴짜리.
어, 나, 나 저 느낌 왜 좋은지 난 물어보고 싶어.
<clears throat> 재밌어.
어,
와, 그래도 사람들 타고 있다.
그니까.
아, 오늘 금요일.
아, 어,
오늘 금요일. 자, 저기 막 디스코 팡팡 엠씨 손님 다섯 명 타고 있다.
어.
다섯, 다섯.
다섯 명?
여, 여기서
어. 마이랜드.
디제이가 같이.
이게, 봐봐. 형, 그거, 그 하면서 이게 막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안 돼. 이렇게 이 화면을 이렇게 해놔야 돼.
나 뒤집지 말라고?
어, 뒤집으면 안 돼.
알았어.
그냥 이 상태로 가야 돼. 그래야 이 화면이 안 끊겨.
하하.
어.
바이킹.
멘트 좀 해.
아, 지금 길거리 방송 처음이죠?
어, 처음이죠.
어. 아, 처음이지, 형?
처음이지.
어, 왜 계속 이게 교정이 안 되네?
잠깐만, 여기로 가면 또 볼 거 없는데?
어.
그냥 놀이기구만 보고 가는데.
어. 아니, 저 우리 방송 경력이 있는데, 유튜브, 형.
응.
우리 라이브도 좀, 좀 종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자주 합시다.
어. 뭐 솔직히 뭐, 라이브, 어.
이거 보러 온 건데, 저거. 저거 뭔, 뭔 차야?
어. 그렇게 하면 이게 또 화면 아- 뒤집히, 모르겠네. 뒤집히, 아, 어.
아, 아까 뒤집어져서 그래. 자, 뭐 이거 오락실도 있고.
어, 어, 어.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걸어가자, 인도로.
어, 어.
여기 찾길이야.
어. 자, 우리 길거리 방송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컨텐츠가 홍보 컨텐츠인데, 우리 이, 이런 길거리, 우리가 더 시청자가 많아지고 구독자가 많아지면 당연히 우리 알아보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
그렇죠?
또 존댓말 그냥, 어, 인, 인천, 인천의 추억.
됐어, 됐어. 끊어졌다가 왔다가. 인천에 추워?
어, 어, 어.
딱 하나 있는데, 뭐 방송용 아니야. 어. 딱 하나 있어. 그냥, 아, 방송용 아니더라도 군대 입대할 때 당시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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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뭐 좋은 기억 인천에 없어?
없어. 어. 인천에 좋은 기억? 어, 좋은 기억이 없어. 저기서 내가 아는 사람이 이집 요즘에 생긴 거지.
어,
어렸을 때는, 젊었을 때는 없었어.
어. 형도 서울 밖에 안 벗어났나?
서울 밖에 벗어날 일이 없었지.
어,
집 학교, 집 학교, 운동, 체육관, 뭐 운동장, 뭐 친구들하고 놀아봐야 뭐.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형, 솔직히 우리가 투샷이 우리 정우성, 이정재 같은 투샷이 나와야 되는데, 형.
응. 아, 그런 말 하지 마. 창피해.
아니, 우리 그렇게 만들어야지, 형.
자, 여기 먹을 때도 좀 있고.
응, 응. 자,
근데
여기 좀 앉을까, 형?
어? 여기 남의 모텔이야.
아, 그런가?
<laughs> 아니, 바다에 앉, 바다에 앉을 때 많은데.
아니, 뭐 벤치에 앉아서 예- 반, 아니, 벤, 어, 벤치에 앉아갖고 얘기를 좀 하던가.
어, 빨리 갑시다.
어,
라이브니까 끊을 수가 없. 이거 편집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편집이 안 됩니다. 라이브라.
네. 아, 그래도 라이브 켰는데 들어오긴 하네요.
그럼요.
어. 아니, 그렇게 잡지 마요. 앵글 이거 별로 안 좋아. 어, 이 앵, 이렇게 앵글 잡는 거 별로 안 좋아.
팔이 아파요.
아, 그럼 바꿀까요?
<laughs> 아, 괜찮아요. 농담이에요.
어.
농담, 농담.
아, 여기는,
어.
응.
뭐가 안타까워?
어?
뭐가?
밤에 왔어야 되는데, 월미도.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렇게 잡히지도 않아, 형.
아, 그런가?
밤에 오면 이렇게 잡히지도 않아.
아, 그러네.
지금 온 게 딱이야.
딱 좋은데.
어. 그리고 날씨도 그렇게 이제 더운 날씨는 지났고, 선선해지는 이제 날씨로 진입했고.
어. 더운 날씨가 이제 올 거지.
아니, 오늘, 오늘만.
아, 그렇지, 그렇지.
시간대가, 시간대가. 아, 나는 우재, 우재 형이 빨리 씨에프 하나 찍었으면 좋겠어.
대박, 대박.
어?
예뻐?
어, 씨에프 좀 하나 찍어, 형.
무슨 셰프 찍어?
건강, 건강 관련 씨에프. 어?
내 몸이 안 건강해서 안 좋아.
<laughs> 아니, 그런 말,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
<laughs> 아, 얼마 전에,
건강, 건강, 건강 관련 그 씨에프 들어올려도 말겠다.
아니, 얼마 전에. 아, 이제 관리를 해야지.
음.
관리를 해야 합니다.
어, 절로 가자요.
자, 여기 또
어.
음악 소리가 저작권에 걸리는 음악이 나오는데?
아, 그런가?
응.
아, 진짜 이거 제재하는 게 너무 많다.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그럼.
잠깐만, 이거 유람선 타는 데였는데. 자, 근데 여기 이 소리 떠날라 그러면 다시, 근데 저기까지 가긴 해.
어. 어. 어, 어.
어, 저기도 뭐 역할을 하고 있네.
그러네. 뭐 장기자랑 하는 거 아니야? 너 나가서 춤, 춤출까?
할 거야? 노래할 거야?
나 노래 못하잖아. 춤만 추잖아. 어, 뭐 하네. 뭐, 이렇게 손 흔들어주면 손 흔들어줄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 보, 보일까?
그래도 가수가 노래해 주시네요.
그니까.
의상이 빨간색 튀어.
아니.
어, 저, 저쪽으로 가자. 우리 다리 넘어가자.
그니까, 어. 그럼 되겠다. 근데 이거 마이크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거 맞겠지?
잘 꼽혀나 내가.
어.
잘 꼽혀.
어. 웬만해서는 잘 나올 거야. 아, 여러분, 방송 상태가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좋을 거야.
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가면 돼. 뭐야, 여기 밑에도 또 뭐 있어.
그니까. 여기 낚시, 낚시하는 데네.
어, 물이 저기, 어, 물이 저기까지 들어오네.
어. 낚시하는 데네, 낚시하는 데.
보여?
어, 보여.
어, 멘트 좀 해.
어.
왜 힘들어서 그래? 걷- 걷다 보니까?
아니, 우리는 그냥 이거 즐기면 되잖아, 브이로그니까.
어, 그렇지.
멘트에 신경 쓰지 마, 형.
어, 브이로그야?
우리는 브이로그야. 어, 진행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어.
여긴 어디?
월미도! 어? 이거, 이거 해봤어?
저 동전 넣어야 돼. 동전 없어 지금.
아, 아니.
어.
이거 전망대 이런 데서만 하잖아. 통일 전망대.
나 파주에서 북한 보는 거 해봤어.
해봤어? 형 군대 썰 한번 들려주면 안 되나?
싫어. 나 징역 가.
알았어. 근데 그런 말도 안, 안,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징역 가.
<laughs> 어? 그런 말 조차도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돼지다.
어. 어, 여기 앉자. 그냥 좀 앉아서, 앉아서 소통하자, 차라리.
아. 근데 여기 그늘이 아니야.
그래, 아니, 그래야 시청자들이 올 것, 어, 어, 그래야 시청자들이 올 것 같아.
여기 앉자. 여기 앉자. 그늘이.
앉아서 하자, 이제. 아, 우리가 너무 지금 하니까. 아, 보자.
어, 옆에 월미도라고 아저씨가 얘기하시고.
아,
좋아.
어, 오. 이분도 재밌는데 왜 안 뜨지, 그러네. 감사합니다, 시청자님.
어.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아, 실시간 안, 안 끊기고 지금 나오고 있나?
중간중간에 끊기긴 했겠지. 근데, 응.
어, 근데 아, 이런 멘트 좋다. 이분들 왜 안 뜨냐?
어.
어? 형, 이, 이, 이런 시청자도 있어.
어?
이분들 왜 안 뜨냐고.
감사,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가 뭐, 어, 잠깐만. 이거, 어, 지금 핸드폰 들어왔는데, 여기 하, 어, 하고 있네.
어, 어, 왜, 왜 이래?
실시간.
아, 근데 왜 그래? 형 안 보여.
아이, 썸네일이었잖아.
어.
어, 됐죠. 어, 됐어, 이제.
아, 나는 지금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이는 거구나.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이거 핸드폰으로 자막을 좀 보겠습니다.
네.
아니, 다, 지금 채팅.
어, 월미도 편인데, 지금 월미도 처음 왔어요.
예.
우정.
그냥님, 그냥님이 참 재밌네.
어,
조회수 참담한 거 빼고, 그지? 이것도 재밌는데 왜 안 뜨지?
어, 그니까, 어,
<laughs> 걸어다니면서 재밌긴 했나 보다. 감사합니다, 그냥님. 나가셨을 수도 있어. 한 분이 남았으니까.
그니까.
예. 우리, 우리 구독자?
그러니까 오셨겠지.
응. 예, 그러니까 알고 들어오셨겠죠?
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예. 자, 이제 진행 봐야지. 앉았으니까.
음, 고맙습니다. 네, 월미도 편 지금 실시간 라이브 시작했고요. 지금 돌아다니다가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잠깐 대기했습니다.
음.
네.
지금 십팔 분 됐으니까 우리 뭐 한 삼 분 안에 끝냅시다.
네.
예.
자, 지금 처음으로 우리 인천에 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홍보대사 티비에서 인천에 처음 왔죠?
네. 네, 월미도 홍보대사가 된 기분.
예, 꺼졌다.
와, 배터리 나간 거야. 배터리 나간 거야, 지금.
아,
여러분, 배터리가 나와서 라이브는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아니, 아직 안 꺼졌어. 이거 실시간. 아니, 아니, 아직 안 꺼졌어. 안 꺼졌어, 안 꺼졌어.
어, 지금 얘기한다.
어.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잠깐만.
화면이 꺼진 것 같은데?
어, 화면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갖고.
빨리 꺼, 그러면.
어, 어떻게, 아니, 아, 이게 안 보인다니까?
<laughs> 여기 다 들려, 지금.